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윙바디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동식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차량입니다. 저렴한 차입니다. 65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성비 있는 차니까요. 윙바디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 눈여겨보셨다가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올려드리는 이 영상 외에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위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실시간으로 영상이 전송됩니다. 꼭 구독 버튼, 알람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오늘 안내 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현대 포터II 윙바디 전동식 차량입니다. 전동식 차량, 오토매틱 차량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앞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뒤측면, 조수석 뒤측면이고요. 후면이고요. 적재함 안쪽입니다. 적재함 쪽 윙바디 열어놓은 상태고요. 보십시오. 차량은 뭐 깔끔하죠. 깨끗하게 잘 탔잖아요. 보십시오. 돈 많이 준다고 차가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저렴해도 관리를 잘 해서 탄 차들은 이렇게 탑에 부식도 없고 깨끗하잖아요. 차량이 보시면 그죠? 깔끔하네요. 앞좌석 운전석 시트고요. 앞타야 양호하고요. 자, 뒷타야도 양호하고요. 룸미러고요. 자, 에어컨 스위치, 백미러 열선, 시트 열선, 안개등 스위치, CD 오디오, 뭐 각종 스위치들 보입니다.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자, 싼 차들 구하시는 분들 요런 거 아주 good이죠. 자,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자동 백미러 조절 장치하고 윈도우 스위치 들어 있습니다. 자, 19만 킬로 정도의 성능을 받았습니다. 차량은 내관이나 외관 모두 깨끗합니다. 예, 윙바디 전동식입니다. 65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성능 내용 보겠습니다. 2011년 10월 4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2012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19만 3천 킬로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사고 유무 보시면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들도 데미지 없고요. 본네트 코너 판넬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 단순 교환은 사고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고 이력에 보시면 없음으로 이렇게 나오죠. 단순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엔진 쪽 불량 전혀 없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 누수되는 것도 없습니다. 또 자동 변속기 역시 불량 없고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하나도 없이 전부 양호합니다. 이 차량은 내용면으로 아주 양호하고요. 잘 관리해서 탔기 때문에 엔진 미션도 굉장히 부드럽고 지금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즘 이런 차들 저렴하게 나온 차니까요. 윙바디 차 저렴한 차 구하시는 분들, 윙바디 저렴한 거 잘 없잖아요. 650만원 정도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 윙바디가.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신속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전화 주실 때 차량 번호 87우에 9182 꼭 차량 번호 함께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 영상, 오늘 올려드린 영상 외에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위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한 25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주요 부품까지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중고차 매입, 또 알선 판매, 할부 판매, 타시던 차와 교환 원하시면 대차 판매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